안녕하세요. 샤대생 엄마 노을커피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블로그에 올렸던 건데 많은 이웃분들께서 사랑해 주셨던 글 소개합니다. 지난해 초 아이 고3 직전에 썼던 글이에요. 시간은 지났지만 내용은 지금의 제 생각과 일치하네요. 초등 엄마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제가 다시 초등맘이 된다면, 제가 잘못해서 후회되는 것들 섞여 있답니다. 잘 들어주세요. 예비 고3 엄마가 초등맘에게 하고픈 말. 다시 초등엄마로 돌아간다면. 첫 번째, 균형 있는 책 읽기, 그리고 많이 읽기. 이렇게 1번으로 책 읽기를 쓰다니 너무 식상하고 뻔한 후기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네요. 하지만 이렇게 쓸 수밖에 없다는 것. 저도 초등 때 이런 말과 글 너무 많이 봐왔고 들어왔어요. 당연히 책 읽기가 중요한 거죠. 하지만 저도 그때는 그냥 뭐 당연한 말을 그리 대단한 비밀이냐 하나 그랬죠. 그리고 그걸 그리 깊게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아이가 읽으면 좋고 많이 읽는 것 같으면 더 좋고. 다시 돌아간다면 책을 더 많이 균형 있게 읽히겠어요. 꼭이요. 공부 정말 잘하는 아이를 둔 지인분들 공통된 비결이에요. 책을 끊임없이 사주고 빌려주고 했답니다. 당근을 줘가면서라도 어떻게든 다양하게 읽히겠어요. 저희 아이도 한때 책 많이 읽었답니다. 문제는 과학책, 수학책 위주로만 읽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됩니다. 사회, 경제, 역사, 철학, 소설, 문학 등등 잘 읽지 않았던 거를 그냥 놔두었던 거죠. 비극은 이때 시작됐던 거예요. 고등 국어 지문을 읽을 때 속도 차이가 엄청납니다. 국어쌤, 나름 대치, 목동학원 유명한 쌤도 과학 지문은 과학으로 풀지 말고 국어로 풀어라 하셨다는데요. 아이는 과학은 그냥 상식으로 가볍게 풉니다. 그런데 그 많은 다른 영역 지문은 시간을 무지하게 잡아먹어요. 차이가 안 날 수가 없어요. 한 문제로 대학 레벨이 달라지고 당락도 결정되기 때문에 정말 비극이죠. 이번 수능처럼 국어 어렵게 나오면 국어가 이과 상위권 대학을 결정한답니다. 수학 4등급 맞고 국어 한 개 틀린 학생이 모 대학 의대에 합격했다고 하네요. 앞으로 이번처럼 어렵게 나오지 않더라도 국어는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한자를 시키겠어요. 한자를 시키면 국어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사회, 과학, 다른 과목들의 용어들이 한자를 알면 쉽게 이해되고 암기도 쉬워집니다. 또 중고등 내신으로 일본어나 중국어를 하는데 크진 않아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데 이걸 중등만 가도 시간이 없어서 생각도 못 한다는 겁니다. 지난번 수능 만점자 중에서 백혈병도 이겨낸 그 대단한 친구 있죠? 그 존경스러운 학생이 초등 2학년에 독학으로 한자 1급을 땄다고 하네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어른도 하기 힘든 수준인 건 아시죠? 모두 1급을 따라하는 게 아니고요. 가능한 한 3, 4급 정도까지 초등 때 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머리가 좋아서 잘하기도 했겠지만 단어를 이해하기 쉬우면 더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남는 시간 쉬고 놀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국어에 한 맺힌 엄마라서 그런지 그 아이의 비결이 꼭 한자 같은 건 저만의 착각인 건지도 모르겠어요. 저희 큰아이는 이건 공감이 딱 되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세 번째, 영어 미리 해두기. 고등 수준으로 미리 해두기. 영어가 대입에서 비중이 많이 줄었어요. 다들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보통 수시에서 최저 기준 맞출 때 사용되고 정시에선 더 비중이 적어요. 하지만 영어는 취업에서 영향력이 크고 고등학교 내신에서는 아직도 엄청난 영향력이 있답니다. 단위수, 그러니까 수업 시간이 크기 때문에 또 영어도 수능 영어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요. 사실 수학 선행은 아이에 따라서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아무리 엄마가 의지가 있다고 해도 초등 아이들이 정석 풀기 쉽지 않아요. 다 척척척척 푸는 게 아니에요. 저희 아이도 천재 아니고 평범한지라 초등 때 예상과 제 의지처럼 이게 빠르게 선행이 진행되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영어는 달라요. 그냥 말인 거죠. 하나의 언어. 같은 나이의 영어권 아이들 수준까지는 공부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노력해서 많이 많이 해주세요. 특히 어휘라도. 문법 이해 못하면 영어책 읽고 단어라도 확실하게 이렇게 외워두면 정말 좋아요. 중등 가면 수학을 많이 해야 하고 가능하면 과학도 해야 됩니다. 물론 국어도 많이 해야 하고요. 이럴 때 영어라도 초등 때 미리 해뒀다면 정말 수월해져요. 고등학교 돼서 부족한 과목 시간 투자가 가능한 건 영어 한 과목이라도 어느 정도 해둬서 가능한 것 같아요.
네 번째, 글쓰기 많이 하자. 글쓰기? 이렇게 뭉뚱그려서? 일단 글쓰기에는 일기쓰기부터 독후감 쓰기가 있죠. 저희도 많이 했던 것들, 그런데 대충 했던 것들. 그런데 제가 지금 말하려는 건 여러 가지가 포함된 글쓰기입니다. 감상문뿐 아니라 논리적인 글쓰기로 탐구일지, 모둠 활동에서 발표할 보고서, 모든 것을 말해요. 요즘은 초등 고학년만 돼도 학원을 많이 다니니까 공부할 게 많다 보니 글쓰기는 대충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모든 활동을 4명이 할 때 함께 활동을 해도 보고서는 한두 명이 쓰게 마련이죠. 이걸 서로 미룬다는 겁니다. 무임승차를 이때부터 하죠. 전 이런 거 대부분 저희 애들이 맡아서 하라고 권했어요. 네가 다 하라고. 보고서 쓰고 발표하고. 사실 힘든 일입니다. 당장 급한 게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못하면 못하는 대로 좋았어요. 선생님께 혼나기도 하고 교정받을 일도 생깁니다. 기회인 거죠. 컴퓨터 활용도 잘하게 되고 저희 집 작은 아이가 PPT는 좀 만드는 편이네요. 이게 중등 가고 고등 가면 힘을 발휘합니다. 고등 때 수행평가가 많은데 이런 것도 대부분 빨리 잘 하더라고요. 다섯 번째, 공교육 적극적 활용하기. 학교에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학교 대회 대부분 참여하기예요. 교육청 프로그램도 있고 영재원 지원하기. 무료로 제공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다 참여해보세요. 시간이 없는 것 같아도 중학교 가면 차원이 다르게 시간이 없어요. 고등은 말할 필요도 없고. 학교에서 한다고 하는 거 떨어지고 상처받고 하더라도 많이 많이 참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도 참 많이도 슬퍼하며 떨어지고 안 되고 했지만 하나씩 경험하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았어요. 중등 가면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서 횟수를 많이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고등 가면 성공률을 확 올려서 효율적으로 극대화해야겠죠. 여섯 번째, 예체능은 적절히. 예체능은 유치원 때 태권도 1년, 초등 때 수영 2년, 피아노 2년 했어요. 이게 모두 초등학교 3학년 초까지만 한 거랍니다. 4학년부터는 주당 한 번씩 하는 플룻만 중1 때까지 4년을 했어요.
수영만 서바이벌로 신경 써서 제가 시킨 거고 나머지는 애가 하고 싶다면 보내고 다니기 싫다면 바로 그만두겠답니다. 악보를 조금 볼 수 있으면 편하겠다 싶어서 피아노 다니게 했었는데 음악은 좋아하는지 플룻은 계속 했어요. 지금도 머리 식힐 때는 플룻을 부네요. 제가 예체능 할 때 기준은 어른 남자가 취미로 계속할 수 있는 것, 이게 기준이었어요. 억지로 시키지 말고 하고 싶다는 것만 시키세요. 일곱 번째, 열심히 뛰어놀기. 이게 좀 애매하긴 합니다. 하라는 거 많은데 언제 뛰어노냐. 그래도 짬을 내서 잘 놀아야 합니다. 큰아이가 고등돼서 저에게 가끔 대들며 하는 말이 엄마 때문에 내가 너무 못 놀았어 이럽니다. 사실 욕심이 많아서 제가 좀 쉬라고 해도 본인이 스스로 열심히 했던 아이인데도 그래요. 그래서 좀 우스운 방법인데 증거를 확실히 남겨야 합니다. 언제라도 생각이 날 만큼 확실하게 놀아본 기억, 땀 쪽 빼가면서 몸으로 놀아본 추억, 놀게 될 것 같다 싶은 때에는 확실하게 날 잡아서 제대로 해줍니다. 어정쩡하게 놀지 말고 사진도 찍어놓고 한두 번만 하면 안 되고 적정한 기간을 두고 놀 때는 제대로 놀게 해주는 거죠. 저희도 그렇잖아요. 힘들고 어려워도 한 번씩 여행하거나 힐링하고 나면 다시 열심히 사라지는 거. 암튼 기억날 만큼 잘 놀고 사진 찍어두고 나중에 뭐라고 하면 증거로 보여주세요. 여덟 번째, 그리고 기타. 수학은 4, 5학년부터는 천천히 속도를 높여가면서 진도 나가는 정도는 해야 합니다. 중학교 가면서부터는 제대로 심화학습하고 진도 나가야 하니까요. 물론 영재고나 과고 목표라면 이런 속도는 너무 늦는 거고요. 중등 가서 올림피아드 보려면 초등 때 고1까지는 빨리 떼야 가능해요. 엄마가 전업이라면 초등 공부 같이 하면서 학원은 최소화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엄마가 학습 코디 겸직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워낙 학원비를 아까워하는 엄마라서요. 모아서 결혼할 때 주거나 등등 개인 취향이죠. 학원을 보내도 엄마가 잘 봐줘야 효과가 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균형 있는 책 읽기, 그리고 많이 읽기. 두 번째, 한자를 시키겠어요. 세 번째, 영어 미리 해두기. 영어 고등 수준으로 미리 해두기. 네 번째, 글쓰기 많이 하자. 다섯 번째, 공교육 적극적인 활용. 여섯 번째, 예체능은 적절히. 일곱 번째, 열심히 뛰어놀기. 그리고 여덟 번째, 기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